앞서 전해드린 대로 제주 곳곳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서 발생한 확진자가 또 다른 집단 발생의 도화선이 되고 있는데요. 어제 하루 제주에서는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
보건소 앞에 긴 대기 행렬이 생겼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격히 늘면서 제주시 외곽 지역 보건소까지 진단검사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시내 보건소 근처에 사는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김녕에는 사람도 적고 해가지고 이쪽에 오면 검사 빠르다 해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주에선 어제 하루 서른네 명이 확진돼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적용된 지 이틀 만인데 오늘도 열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확진자 대부분은 제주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로 이 중 절반 이상이 집단 감염과 관련됐습니다. 앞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제주시 유흥주점에서 확진자 네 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예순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시 고등학교 관련 확진자도 다섯 명이 추가돼 열한 명으로 늘었고 신규 집단 감염 사례에선 확진자 여덟 명이 추가돼 아홉 명이 감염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고등학교의 경우 열 명 이상이 한 펜션에서 일박 이일을 보내고 신규 집단 감염 역시 열세 명이 한 집에 모이는 등 집합금지 위반 정황을 확인했다며 관련법에 따라 조치할 계획입니다.
특히 집단 발생이 어딘가에 또 어, 튀어나와 버리면 이게 이제 또 다른 집단 발생의 도화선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저희가 가장 염려하는 거고요.
제주공항 국내선 제이디씨 면세점의 주류 매장 근무자 네 명도 확진돼 매장이 긴급 폐쇄된 가운데 관련해 두 명이 늘었습니다. 또 감염 경로를 확인 중인 사례가 여덟 명이나 돼 추가 확산 가능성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